피파 형님들 잘 들어. 대낙 최고 업체 짱 대낙 왔습니다. 수수료 쿠폰 제한 없이 구백 원, 단돈 구백 원, 수수료 쿠폰 무제한, 바로 구글 검색 짱대낙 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뱅커입니다. 오버롤 백구 사카 강화장사입니다. 일 카에서 사 카 육백오십억 이상 차이 좋습니다. 일 카 강화 재료값 당연히 빨간불 구매 좋습니다. 백오 삼억 구매, 백칠 육억 구매, 백구 이십이억 구매, 일에서 이 백오 다섯 개 십오억 들어가세요. 이에서 삼 백칠 다섯 개 삼십억 들어가세요. 삼에서 사 백구 다섯 개 백십억 들어가세요. 일 트 기준 수수료 쿠폰 탑글 대낙 포함 사백사십사억 이득 나오세요. 현재 사 카 배율 칸수 좋습니다. 트수는 삼 점 오 트 나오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